좀 전에 내가 이 선택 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은 이거 하나하나가 지금 다르게 선택되는 게 여러분 보일 겁니다. 원래는 얘네들이 하나씩 선택이 됐었어요. 자, 이거를 선택하면 보면 여기에 이렇게 다 선택이 되죠. 그런데 이 검은 화살표의 선택들은 하나만 선택해도 이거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런데 이 흰 화살표를 선택을 하게 되면요, 얘는 이렇게 click and drag를 해서 얘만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얘만 가지고 이렇게 따로 나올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얘를 칼라를 이 칼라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 칼라로 바꾸고, 그죠? 그런 다음에 크기도 크기를 변형시킬 땐 여러분들이 원래 까만 그걸로 돌아와서 얘를 조금 삐딱하게 하거나 혹은 크기를 바꾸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전체가 지금 선택이 되네요. 원래 하나하나 분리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 지금 얘로 하게 되면 그렇게 전체가 선택이 되니까 부분 선택으로 해서 얘만 칼라를 바꾸거나 크기를 줄이거나 그 다음에 심지어는 글자 모양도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내가 이거 전체를 click and drag를 했지만 이거를 전체를 click and drag 하지 않고 얘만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글자 모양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까만색 화살표와 이 흰색 화살표의 차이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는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더 진하게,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글자는 조금 더 밝게 갈까요? 그래서 이 색보다는 너무, 너무 어둡나? 좀 더 밝게 갈까요? 얘도 그렇게 밝진 않네요. 막 이쯤 갑시다. 그래서 디지털 글자를 이쯤 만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패션의 패자. 패션의 패자는 핑크 그거 했으니까 노란색. 그 다음에 마지막 션자. 션자는 어떤 색이 없나. 뭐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글자를 바꿔봤어요. 그죠? 자, 이런 것이 타입 툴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이 타입 툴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았으니까 본격적으로 포스터 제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